안녕하세요. 품생TV입니다. 예, 제가 지금 이제 그 중소기업 대표로서, 조그만 중소기업 대표로서 그 정부에 좀 한 말 좀 하려고 그래요. 예. 지금 정부의 그 정책은 중소기업을 살리는 정책이 아니고 중소기업을 죽이려고 하고 있어요. 무슨 이유에선지 중소기업이 어려운 방향으로 가도록 정부가 자꾸 이끌어가는 것 같아요. 예. 중소기업은 지금 뭐 대내외 여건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예. 최저임금 인상이나 주 52시간제로 인하여 그 중소기업들이 처한 거는 상당히 어려워요. 그런데 지금 대기업들도 어렵지만 중소기업이 특히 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경제가 좋다고 그렇게 뭐 얘기하고 있어요. 경제는 제 방향으로 가고 있다. 경제가 좋으면 중소기업들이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지금 중소기업은, 예? 피를 쏟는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한번 현장에 오셔서 중소기업 회사를 한번 방문해 보세요. 어떻게 하고 있나. 예? 중소기업이 살아야 나라가 삽니다. 예? 중소기업은 대기업 임금을 주고 싶어도 줄 수가 없어요. 저는 문재인 대통령을 욕하거나 문재인 대통령이 싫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제발 경제를 위하여 일하는 그런 대통령이 돼주세요. 그러려면 중소기업에 과감한 규제를 풀어야 됩니다. 중소기업에 대해서 지방에 가서 한번 허가를 한번 들어가 보세요. 엄청나게 힘듭니다. 저희도 이거 허가 내는데 거의 1년 가까이 걸렸어요. 돈도 많이 들어가고. 이런 규제 타파를 해줘야 외국으로 나갔던, 베트남으로 나갔던 이런 탈 중소기업들이 들어오는데, 예? 왜 중소기 그런 거는 안 하고 고용만 고용, 노동자만 사람이고 중소기업인은 사람이 아닙니까? 기업이 있어야 노동자도 존재하는 겁니다. 똑같은 사람입니다. 똑같은 사람. 그렇다고 제가 좋은 차를 타고 다닙니까? 제가 뭐 좋은 옷을 입고 다닙니까? 제가 좋은 밥을 먹고 다닙니까? 똑같거든요, 여러분들이랑. 똑같은 월급만 받아가고 회사에서 아무것도 안 가져갑니다. 이런 자리 하나 어떻게 쓴 적 없어요. 세무조사 올라오면 오세요. 겁 안 나요. 아무것도 한 게 없기 때문에. 정부에게 제가 짖는다고 누가 듣기나 하겠습니까? 예? 그런데 그 정부가 조금은 중소기업들을 생각해서 정책을 펴줬으면 좋겠어요. 예. 중소기업은 지금 기로에 서 있습니다. 예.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모든 기업들이 외국으로 나갈 수도 있어요. 나가는 걸 잡기 위해서는 과감한 정책을 풀어야 됩니다. 지금 정부에서 기업에 일자리 창출 자금이나 이런 거 주지 마세요. 그 몇 푼 되지도 않습니다. 그 기업에 도움도 안 돼요. 돈만 갖다가 다 버리는 겁니다. 그런 돈 이용해서 차라리 기업이 일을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주시고 대기업이 중소기업이 하는 일에 못 들어오도록 좀 해주세요. 어느 일이나 지금 다 대기업들이 하고 있지 중소기업은 거기 하청업체밖에 안 됩니다. 중소기업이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지. 중소기업은 대기업한테 자금이나 조직이나 이런 게 딸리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정부는 지금 문재인 대통령을 찍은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서 문재인 대통령은 대기업보다는 중소기업을 위할 것 같더니 대기업을 결국 위하고 있잖아요. 대기업에게서 고용을 창출해달라 얘기하고 투자를 해달라 얘기하고, 물론 대기업이 돈이 있으니까 하겠죠. 예. 대기업은 뭉텅뭉텅 1조 2조씩 하지만 중소기업은 안 보이게 하는 겁니다. 안 보이게. 결국엔 중소기업이 더 많이 투자를 해요. 투자는. 고용도 중소기업이 더 하고 있고. 문재인 대통령님은, 예? 민주화를 겪으시고 그 서민을 위해 일하신, 예? 노무현 대통령님하고 뜻을 같이 하시는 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예. 물론 문재인 대통령님의 북한 정책도 저는 비난하지 않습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님이 북한에게 계속 같이 가자고 이렇게 원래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고 제가 문재인님을 지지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예. 저는 정치에 대해서 무관하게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걸 떠나서 일단 국내 여건, 국내 경기는 좀 살려주셔야 되잖아요. 국내 경기를 다 죽여놓고 경기가 좋다. 모든 경기 상황의 지표는 악화되고 있는데 경기가 좋다. 어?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국민이 뭐 호구입니까? 예? 국민이 뭐 또라이입니까? 제발 그런 거 하지 마시고 국민을 위해서 국민들이 좀 잘 살 수 있는 방향 그런 것도 좀 해주세요. 예? 그리고 뭐 저는 뭐 정치에 대해서 관여 안 하려고 하기 때문에 뭐 조국을 임명하든 누구를 임명하든 상관 안 합니다. 예. 제발 좀 신경 안 쓰는 나라를 만들어 주세요. 국민들이 편안하게 일할 수 있도록, 예, 국민들이 열심히 자기 일에 전념할 수 있는 그런 나라를 좀 만들어 주세요. 예? 이제 임기 2년 반 정도 남았잖아요. 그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2년 반 금방 갑니다. 예, 대통령님, 제발 중소기업을 살리는 정책을 과감하게 풀어서 중소기업들이 잘 살 수 있는 나라, 중소기업에 근무하는 노동자들이 행복할 수 있는 나라, 이런 걸 만들어주세요. 강제로 임금을 올리는 것보다는 중소기업이 살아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강제로 임금 올리고 강제로 노동시간 단축하는 건 중소기업한테 너희들은 죽어라 이러는 거예요.
왜 그런 정책을 씁니까? 예? 여건이 돼야 할 수 있는 거지. 여건도 안 되고 아무것도 준비 안 된 중소기업에게 너희들은 강제로 해라. 어? 정말 어렵습니다. 예. 제가 오늘부터 좀 막말 좀 하려고 그래요. 예. 이름도 막말TV로 바꿔가지고 막말 쏟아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 정말 우리 나라 곳곳에 안 좋은 게 너무 많아요. 예. 그런 거는 좀 고쳐야 되지 않느냐. 또 대통령님이라도 남의 말은 좀 듣고 참고도 하고 이런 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나라가 살고 국민이 그 안에서 편안하게 살 수 있잖아요. 예. 뭐 제가 떠들었다고 또 뭐 세무조사 하지 마시고, 예? 돈만 안에서 세무조사 하면 뭐합니까? 예? 그 중소기업 살리기 위해서 좀 노력 좀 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